예, 나의 이름은 요나단입니다. 아미사라는 제 아내와 함께 예루살렘성 뒷골목 냄새나는 시장터에 자리한 조그마한 대장간의 주인이기도 하죠. 에, 저는 어려서부터 아버지께 쇠를 두들겨서 각종 기구며 연장들을 만들어내는 기술들을 배웠었고 <laughs> 그 덕분에 이제 이곳에서는 꽤나 이름이 알려진 유명한 사람이 되었답니다. 에, 제가 왜 그렇게 유명하냐고요? 이 나라에선 흉악한 범죄자들을 십자가 처형을 하게 되는데 꼭 그때마다 제가 만든 못을 사용한답니다. <laughs> 제가 만든 못이 그만큼 단단한 모양이죠. <laughs> 어쨌거나 그 덕분에 저와 처자식이 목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아가니 이거 참 재미있는 운명들 아닙니까? 에, 제가 사는 이곳은 그저 그렇고 그런 곳입니다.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별스러운 짓 하지 않고 똑똑한 놈도 없고 잘난 척하는 놈도 없고 가진 자도 없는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하루살이들의 낙원과도 같은 곳이죠. 에, 그런데 얼마 전부터 이곳에 이상스러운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갈릴리 지방에 웬 청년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자신이 하나님이 보낸 아들이라면서 자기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며 안 못 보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고 문둥병자를 고쳐주고 그런가 하면은 점잖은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꾸짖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얼토당토 않은 갖가지 현혹된 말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자신을 믿고 따르는 추종자로 만들고 다닌다는 겁니다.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도 돌려대고 자신의 원수를 사랑하라든가 뭐라고 하면서 말이죠. <laughs> 나는 아내에게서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심히 불쾌한 심정으로 그 젊은 놈 하나가 젊은 패기 하나 믿고 깝죽대고 다니는 모양인데 내버려 두면 제풀에 꺾여서 별스러운 소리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렇게 심히 불쾌한 감정으로 그를 욕하고 비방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에 대한 소문과 화제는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고 따른다는 소문이 들려오는가 하면은 죽었던 사람을 살렸다는 해괴한 소문까지 나도는 판이었습니다. <laughs> 미친놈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말로만 듣던 그 젊은이를 예루살렘 성 한복판 길에서 정면으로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그건 참으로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우연이 훗날 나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엄청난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거나 그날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모여서 있었습니다. 나도 무엇인가 궁금해서 그들이 보고자 하는 것을 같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사람들을 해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곳에는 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옆에는 한 여자가 두려움과 공포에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는 웬 낯선 청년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말해주거든요. 바로 그 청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발밑에서 주먹만한 돌멩이 하나씩을 집어들고 그 여자를 향하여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죽여라! 죽여라! 가늠한 저 여자를 돌로 쳐서 죽여라! 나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나도 발밑에 돌멩이를 하나 집어들고는 옆에 사람들과 똑같은 소리를 질러대고 있었죠. 그래, 죽여라! 없애라! 더러운 저 여자를 돌로 쳐서 죽여라! 율법을 범하다니! 간음한 저 여자를 돌로 쳐서 죽여라! 그날 내가 왜 그랬을까요? 왜 그 자리를 도둑놈 마냥 도망쳐 나오고 말았을까요? 내가 집어든 이 돌멩이는 분명히 간음하다 잡혀온 저 여자를 향해서 던졌어야 했는데 나는 왜 그 돌멩이를 힘없이 내려놓고 그 자리를 도망쳐 나갔을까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청년 예수께 끌고 와서는 이 여자를 어떻게 처단해야 하겠냐며 청년 예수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청년 예수가 단 한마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리고 땅바닥에 글로 써 보이는 겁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사람들은 자신들이 들고 있던 돌멩이를 던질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자기들이 들고 있던 돌멩이를 내려놓고 한 사람씩 슬금슬금 그 자리를 피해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왠지 뒤가 두려워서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를 황급히 빠져나가려는 순간 뒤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는 그 순간 그 청년 예수의 눈빛과 내 눈이 정면으로 마주보고 말았습니다. 나는 그 청년 예수의 눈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눈을 바라보고 있노라니 왠지 모를 두려움이 나에게 엄습해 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청년 예수의 눈빛을 바라볼 때 나는 마치 무슨 큰 죄를 지은 것처럼 내 몸은 뜨겁게 달아오르기 시작했고 나의 손과 발은 와들와들 떨려왔습니다. 나의 심장은 큰 소리로 박동치고 있었죠. 나사렛 예수, 그는 누구란 말인가? 그는 누구이기에 그 말 한마디로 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순식간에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단 말인가? 그 청년 예수에게는 분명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찾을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내가 말을 해주더군요. 그분은 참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고 다닌다는 겁니다. 실로암 연못가에서 수십 년간 안 못 보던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었고, 무덤가에서 흉악히 귀신 들려 자신의 몸을 어찌할 수 없는 그 흉악한 귀신을 쫓아내서 완전하게 치료해 주었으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한 과부의 아들을, 그리고 죽어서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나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렸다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구구절절 사랑으로 넘쳐나 있더라는 거였습니다. 그렇지. 그분은 사랑을 베푸셨어. 그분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여인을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감싸지 않는가? 그런데 그처럼 좋은 말씀과 선하신 일을 행하신 그분을 나는 왜 그렇게 비방하고 욕했던가? 하, 나의 이 안타까움은 무엇이란 말인가? 나는 그 청년 예수가 다시 만나보고 싶어졌습니다. 나는 그분의 말씀이 다시 듣고 싶어졌습니다. 나는 그분의 생각으로 골똘히 깊은 생각을 빠져들고 있을 그 순간에 밖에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소리에 나의 생각은 무참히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험상궂게 생긴 군인 두 사람이 나를 찾아온 것입니다. <laughs> 이보게 요나단 잘 있었는가? 아이고 나으리 어서 오십시오.
내 자네의 일감을 가지고 왔지. 일감이라니요? 뭔 말이야, 쇠못. 아, 사형 집행에 쓰일 뭔 말입니까? 그래, 오늘 급히 몇 개가 더 필요해서 급히 자네를 찾아왔네. 아이고, 나리, 사형 집행에 쓰일 못은 벌써 다 갖다 드렸지 않습니까요? 왜 아니겠나? 자네를 먹여 살리려고 오늘 한 놈이 급히 더 처형당하게 됐어. 예? 그럼 세 명이나요? 그래, 오늘은 특별히 세 놈이야, 세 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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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그럼 날이 내일 이맘때쯤 다시 한번 들려주시죠. 뭐? 내일? 이봐 요나단, 우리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으로 보이나? 오늘이야. 십자가 처형이 오늘이라고 알겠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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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기는 알겠습니다마는 지금은 만들어 놓은 여분이 없어서. 뭐? 없어? 이거 큰일인데? 이보게 요나단, 좋은 방법이 없겠는가? 아, 좋은 방법이나 많아. 뭐가 있어야 말이. 참 답답하기는 참. 아, 저 나리, 제가 맨 처음에 총독청에 못을 납품하기 위해서 견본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몇 개 있기는 있는데요. 워낙 오래된 것이 되어나서요. 그래? 이보게 요나단, 그거라도 빨리 가져와 보게. 예, 예, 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금방 가져오겠습니다요. <laughs> 아, 나는 녹슨 못이라도 팔아서 아내와 자녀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서 거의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녹이 너무 많이 쓸었는데쇼. 어디 좀 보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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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그 죽는 놈이야 안 됐지만 어쩌겠나. 이거라도 가지고 가야지. 아이고, 그렇게 해주시면 저야 고맙고 말굽시오. 오, 아주 녹은 좀 쓸었지만 단단하고 아주 튼튼해 보이는구만. <laughs> 아, 단단하기야 틀림없을 것입니다요. 누가 만들었는데쇼? 이 요나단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laughs> 일급 제품 올시다. 이봐, 허풍은 그만 떨고 돈이나 받아. 네 푼은 자네 몫이고 두 푼은 우리 몫이야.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봐, 자네는 좀 더 많이 죽어줘야 좋겠어. 예? 아, 예, 예, 예. 뭐 다 그렇습죠. <laughs> 군인들은 나에게 동전을 던져주고는 휑하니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밖에 나갔다 온 아내가 말해주더군요. 오늘은 해골 골짜기에서 십자가 처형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간다고 야단들이라는 겁니다. 나는 아내에게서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왠지 모를 섬뜩함이 내 가슴을 파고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나의 발걸음은 어느새 골고다를 향하게 되었고 언덕에 다 다다랐을 즈음에 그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광경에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의 못 처형을 당하고 있는 그분은 바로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감싸 안았던 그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언제부터인가 마음속으로 존경해왔던 그분, 언제부터인가 마음속으로 존경해오면서 그분의 말씀을 꼭 전해 듣고 싶었는데 그분이 처형을 당하다니. 그분이 내가 만든 못에 죽게 되다니. <laughs> 내가 그분을 죽인 거야. 그처럼 좋은 말씀과 선하신 일을 베푸신 그분, 병든 자들에게 진정한 의원이 되셨고 가난한 자들에게는 진정한 벗이 되셨던 그분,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산 소망을 전해주셨던 그분, 그분이 내가 만든 못에 죽게 되다니. 오 예수, 아, 내가 그 못을 왜 만들었던가? 내가 그 못을 저들에게 왜 팔았던가? <laughs> 나는 내 얼굴에 흘러내리는 눈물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그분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양손과 발은 굵은 쇠못에 찢겨져 있었고 가시관에 찢긴 피는 그의 얼굴과 온몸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놀랍게도 그분은 자신을 조롱하며 죽이는 그들을 위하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드리고 계시고 하늘을 우러러 말씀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그분은 고통으로 신음하고 계셨습니다. 나는 왜 그때 그 고통으로 신음하는 그분 앞에 가까이 다가서지 못했을까요? 그날 오후 그분은 최후의 마지막인 듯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슴속 저 깊은 곳에서 벅차오르는 호흡으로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이제 다 이루었다. 나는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분이 지금까지 온 백성들이 기다려왔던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나 같은 죄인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천국 백성 삼아주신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 예수여, 오 예수여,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녹슨 세 개의 못을 내가 만들었나이다. 오 예수여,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예수여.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이 사건 이후로 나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천 년 전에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빌라도 총독과 유대인들이 저지른 끔찍한 만행이요 범죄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 십자가 사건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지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마치 짐승마냥 그 참혹한 십자가에 처절하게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고 물을 쏟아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 아닙니까? 예, 저와 여러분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당당하게 전하고 있는지요.
때로는 세상 일이 바쁘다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멀리하고 예수님의 그 은혜를 전하는데 주저했던 저와 여러분 아니었습니까? 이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고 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살든지 죽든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땅끝까지 이르러 전하는 증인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무거운 발길 옮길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소리치며 뒤따랐네. 이거 쓰러질 때 살을 찢는 채찍소리, 고난의 십자가를 누굴 위해 지셨나요? 주님의 무거운 걸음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무거운 발길 내가 어찌 알리요. 한마디 또 한마디 용서의 기도 드릴 때 저들 모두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네. 골고다 언덕 위에 살을 찢는 망치 소리, 쓰리고 아픈 고통 누굴 위해 참았나요? 주님의 용서의 기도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용서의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한 방울 또 한 방울 뜨거운 눈물 흘릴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희롱하며 비웃었네. 옆구리 창에 찔려 흘러내린 저 붉은 피, 죽음의 골고다를 누굴 위해 가셨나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감사합니다.